오늘 해볼 게임은 Twilight Tales Hollow Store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숲속 깊은 작은 가게에서 위험을 피하면서 편의점 알바를 하면 되는 그런 짧은 공포 게임이라고 하네요. 바로 한번 플레이해봅시다. Let's go! 가보자. 자, 고등학교 시절에 있었던 얘기랍니다. 작은 가게에서 여름에 일자리를 구했어요. 그곳은 되게 외진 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일은 꽤 나름 쏠쏠하게 돈을 받았다고 하네요. 하지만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나는 항상 야간 근무를 해야 했고 사람들을 많이 상대해야 했어요. 다시 말하지만 나는 그냥 조금의 돈이 필요했을 뿐이야. 그냥 단순히 그냥 용돈벌이로 일을 했다. 청소하면 되나요? 쓱싹쓱싹. 야, 여기 물이 무슨, 야, 저, 왜 이렇게, 아니, 여기 더러워? 아, 오케이. 좋아요. 어? 안녕해야. 마요네즈는 어디에 있냐? 어, 글쎄요. 오른쪽 통로로 가보실래요? 오른쪽으로 가보세요. 어, 오케이. Anytime. 아우, 더러워, 이렇게. 어? 야, 이 정도면 전 근무자가 청소를 아예 안 한 거 아니냐? 하긴 근데 이 편의점 알바가 됐든 뭐가 됐든 원래 낮에는 바빠가지고 저녁에 한가할 때 저녁 근무자가 청소하는 게 맞아, 사실은. 낮에는 너무 바쁘거든, 이게. 손님, 마요네즈 사시는 거 맞죠? 마요네즈 여기서 드시는 거 아니죠? 빨리 고르세요, 빨리. 응? 오케이. 이제 물건 채우면 되나요?
와, 여러분들 진짜 편의점 알바 안 해본 사람들은 궁금할 거야. 그 편의점 안에서 어떻게 음료 채우는지 좀 궁금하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문 열어가지고 여기 뒤에서부터 막 음료 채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냉장고 뒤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공간이. 그래서 여기서 재고를 뜯어가지고 이렇게 뒤에서부터 이렇게 밀어 넣는 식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엄청 추워요. 그래서 여름에 엄청 덥잖아. 어? 그러면은 여기 안에 들어가 있으면 엄청 시원해. 어, 엄청 시원해요, 여기. 그래서 막 휴게 시간에 여기 들어가서 쉬는 애들도 있어. 그러다가 여기 지나가는 여자 손님이 갑자기 문 열었는데 눈 마주쳐가지고 여자 손님이 끼야! 다섯 개 그래! 이러면서 이제 소리 지르는 사람도 있고. 그런 경험 해본 적 없어? 아, 오케이. 빗자루를 창고에다 두래요. 창고가 어디야? 여기? 오케이. 톡. 자, 이 표지판도 창고에다가 톡. 자, 그 다음 뭐 할까요? 오케이. 쓰레기 치웁시다. 쓰레기. 쓰레기 어떻게 치워요? 쓰레기가 어디 있는데? 이거 다 쓰레기인데? 어? 손님, 마요네즈가 뭔지 몰라요? 여기 마요네즈 있잖아. 어? 마요네즈라고 적혀있네. 마요네즈랑 대화하고 있는 거 아닌가? 아, 여기가 지금 쓰레기가 가득 차서 여기다 버릴 수가 없네요. 저 뒤편에다 갖다 버려야 돼. 음? 여긴가요? 여기다 갖다 버리면 되나요? 오케이. 여긴가? 호이? 저 뭐야, 앞에? 에? 저 앞에 뭐야? 저거. 자전거인가? 깜짝아, 나 사람 서 있는 줄, 사람이 양팔 벌리고 서 있는 줄 알았어, 미친. 호휴. 아, 손님 드디어 다 사신 거예요?
뭐 어떻게, 자. 아, 바코드, 바코드. 손님, 바코드 잠깐만요. 오, 오, 독특한 방식. 아, 답답해. 와, 이 과자. 이런, 이런 과자 딱 그 제크 맛 비슷하게 나는 과자지. 맛있겠다. 이런 거. 도리토스. 가방을 원하시나요? 가방 필요하세요? 필요 없어. 음, 카드 하실래요? 현금 하실래요? 현금이요? 오케이. 네, 현금 받았습니다. 자, 내 주머니에 넣어. 거스름 돈을 가져가세요, 꼬마야. 어? 왜요? 어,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어? 아니, 손님! 바, 바구니는 두고 가셔야죠. 그 바구니채 들고 가면 어떡해. 아니, 손님이 바구니채 들고 갔어. 저, 아, 티비 바구니 값이었나봐. 알바노 이거 내 가게도 아닌데. 어? 모시모시. 예? 에? 뭐야? 건방진 녀석. 아! 뭐야? 아, 나 깜짝 놀랐어요. 아, 미안하다, 야. 밖에 있는 자판기를 확인해 줄 수 있을까? 물어보고 싶었어. 고장난 것 같아. 돈을 먹었대요, 기계가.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해줄게, 해줄게. 해준다고. 나오세요. 아, 이 근처에는 자판기가 없어요. 무슨 자판기를 말하는 거야? 뭔 뜻이야? 주차장 바로 옆에 하나 있어. 어? 나랑 같이 가자. 네 말이 틀렸다는 거를 내가 증명할게. 아니, 이거 불안한데? 상점 정책상 나는 여기를 떠날 수 없어요. Sir. 빨리 꺼지세요, 손님. 에?
이상한 손님이야. 나가세요 당장. 그 남자가 너무 소름 끼쳤어. 어쨌든 몇 가지 제품을 재고 정리해야겠다. 휴지. 자, 이게 마우스 커서가 활성화가 되거든요. 오브젝트는 쓱 갖다 대. 아, 이거다. 자, 이건 어디 있죠? 시리얼. 어, 좋아요. 이러니까 <laughs> 정리 하나 만하지. 어? 가게를. 또띠아. 이게 또띠아 맞죠? 또띠아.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띠아. 뭐야? See you soon. 어? 뭐야? 도망칠, 도망치라고? 아, 선택이 두 가지네요. 가게를 도망친다. 하나는 역에 머문다. 떠나는 걸로 선택해 볼게요. 자, 여기서 나가자. 도망치자. 자전거 타고 도망가. 이 자전거 맞지? 내 거지 이거. 어? 아! 뒤에 뒤에 뒤에! 아! 뒤에서 누가 달려왔어. <laughs> 뭔데요 아저씨! 살려줘! 어! 뭐야? 아저씨를 아저씨를 캔콜 <laughs> 빈 콜라캔으로 때려가지고 아저씨를. 근데 아저씨가 도망갔어 지금. 근데 그 와중에 경찰은 어떻게 알고 온 거죠? 내가 처음으로 도와준 사람은 경찰에 신고했다. 그들은 지역의 모든 곳을 확인했다. 하지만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다. 나는 이 일을 그만두고 밤에 숲속에 안 나가게 됐대요. 그리고 내가 알기로 그 가게는 몇 주 후에 문을 닫았대. 직원 부족으로 가게가 문을 닫았다고 하네요. 근데 나름 괜찮아, 쏠쏠했다며. 돈 버는 게. <laughs> 이게 뭐야. 아, 그러니까 처음 마요네즈 내가 알려줬던 그 손님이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껴가지고 경찰에 신고했나 보다. 대신. 아, 어떤 사람이 밖에서 알바생을 계속 쳐다보고 있다. 막 약간 요런 식으로 신고해줬나 보네. See you. <clears throat> 가게에 남는다는 옵션. 자, 가게에 머문다. 아무래도 밖에 나가는 거 위험해. 여기서 머물자. 경찰을 불러. 빨리. 근데 전화기 선 끊어놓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치? 아, 누가 거봐. 전화기 선 끊어놨네 지금. 그럼 어떡해? 카메라? 자, 카메라 한번 봐볼까요? 나이트 비전으로 한번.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요? 어어? 사 번 카메라가 이상한데? 사 번 카메라가 깨졌어 지금. 어? 어, 누군가 안에 들어왔다. 똑같은 것 같아요 엔딩은. 여기서 그냥 밖에 도망치는 엔딩인 것 같은데? 아니면은 부서진 카메라 확인하러 가볼까요? 어디 캠을 부신 거야 얘가? 사 번 카메라라고 했지.
사 번 카메라면 어디지? 여기 아닌가? 응? 튀어, 튀어. 잠깐만, 이 사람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헤이. 어? 어! 근데 심지어 소리가 다 마신 빈 캔콜라야. 그걸로 사람이 저렇게 쓰러질 수가 있나요? <laughs> 뭐 모서리로 때리면 그럴 수 있겠다. 어? 근데 갑자기 콜라가 고고 탑블레이드 하고 있는데요? 뭐지? 엔딩은 똑같습니다. 도망가든 도망가지 않든 엔딩은 똑같아요. 근데 뭐 이거 실제로 있었던 일인가 보네, 이게. 어? 재밌겠습니다.